안녕하세요. 저는 동의대학교 치위생학과 이일학번 졸업생 문소연입니다. 현재는 해운대 백병원 치과에서 치과위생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가 동의대학교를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탄탄한 교육과정과 다양한 성장 기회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치위생학과는 최신 실습 장비와 쾌적한 교육 환경, 그리고 학생을 진심으로 아끼고 지도해 주시는 우수한 교수진이 함께합니다. 동의대학교는 전공 교육뿐 아니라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 개개인의 역량 강화를 적극 지원합니다. 저 역시 재학 중 선후배 멘토링, 희명구조술 경진대회 등 여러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값진 경험과 함께 장학금까지 받을 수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곳에서는 단순한 지식 전달을 넘어 인성과 전문성을 갖춘 치과위생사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동아리, 봉사활동, 실습 등 학생 간의 교류와 실전 경험을 통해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었고 그 경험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치과위생사의 꿈을 키우고 있다면 든든한 교육 환경과 함께할 선배들이 기다리고 있는 동의대학교 치위생학과에서 그 첫걸음을 시작해보세요. 치위생학과 어디로 갈지 고민 중이라면 정답은 동의대학교입니다. 당신의 멋진 미래를 이곳 동의대에서 함께 만들어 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